뭘로 드릴까요?
あ、すみません。あの、私が韓国語ができ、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何がありますか？
음료 어떤 걸로 드릴까요? 저, すみません. 어, 커피값을 계산하셔야 되는데.
커피, 커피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와, 더워. 아, 날이 더우니까 손님도 없고 다 휴가 갔나. 아, 장사 안 돼서 죽겠네 진짜. 아휴. 일본은 잘 갔나? 아니, 메일 보냈는데 왜 일주일 동안 안 읽어? 다시 보니까 더 이쁘네. 아, 그때 용기를 좀 낼걸. 아, 전화번호를 받았어야 되는데. 아니, 그냥 자연스럽게 한국 가이드 해준다고 할걸. 아, 씨, 이러니까 맨날 여친이 안 생기지 진짜. 아, 열주나 넣어야겠다. 오! 답장 왔다. 잠깐만, 일본어로 왔어? 번역, 한국어.
あなたの撮ってくれた写真、ちゃんと受け取りました。その写真を見ると韓国が恋しくなります。私の名前はランです。短い日程でしたが、あなたのおかげで美味しいコーヒーも飲んで、こうやって綺麗な写真も残りました。私がまた韓国に行く時まであなたがカフェをやっていたら嬉しいです。私が韓国にまた行くことになったら、あなたのカフェを訪れます。韓国で出会った日本の友達より。返信にあなたの名前を教えてくれますか？返信はハングルで書いてください。
답장을 한글로 써달라고? 번역기 돌리려고 하나 보다. 자, 써볼까? 안녕하세요. 일본에 갔군요. 당신이 한국을 즐겁게 여행하고 좋은 추억을 남기고 갔다니 저도 너무 기쁘네요. 언제 당신이 한국에 다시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는 저도 카페를 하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란을 한 번 더 볼 수 있겠죠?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한국에서 만난 당신의 친구가. 참, 내 이름은 왕호예요. 송왕호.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는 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당신을 또 보게 돼서 기쁘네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 저 잠시만요.
아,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 네, 아이스 아메리칸.
<laughs> 오랜만이야.
어?
잘 지냈어요, 친구?
어, 친구, 란, 한국 언제 왔어요? 뭐 여행 온 거예요? 아, 잠깐. 버- 번역기, 번역기.
아, 번역기 없어도 돼요. 그냥 말해보세요.
아, 뭐야? 아, 갑자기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해요?
일 년 동안 공부했어요.
아, 진짜로요? 아, 일 년 동안 이 정도면은, 와, 엄청 공부 열심히 했나 보네. 한국말 너무 잘해요.
아, 그래요?
예.
고마워요. 반갑죠?
그럼요. 아, 저는 진짜 란 다시는 못 볼 줄 알았어요.
내가 올 때까지 카페 문 안 닫아줘서 고마워요.
아니요. 제가 너무 고맙죠. 이렇게 다시 찾아와 주셔갖고. 커피 뭘로 드릴까요?
자요. 선물 계산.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인데. 아니요. 제가 커피 한 잔 선물로 줄게요. 앉아 계세요.
아, 아니요. 할게요.
아니요, 진짜 안 해도 돼요. 아, 근데 한국말 진짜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드라마 보고 연습했어요.
아, 진짜요. 이쪽 더우니까 저기 저기 시원한 자리에 앉아 계세요. 저 에어컨 아래.
아, 네.
네네. 다시 만나게 되다니. 이게 가능한 거야? 와, 떨려.